제가 어, 사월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부터 칠월 달까지 교육받았던 교육장입니다. 오늘 왔더니 정말 반가, 반가워요. <laughs> 여기서 정말 많은 거 배워갔고, 또 저희 어찌됐든 일 년의 수익이 어, 엄청 많이 늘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정말 소중한 곳입니다. 반갑습니다. 기운찬 흑염소 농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늘은 지금 저희 스승님 집 해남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해남의 문내면인데요. 어, 우리 스승님이 점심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해서 문내면에 왔습니다. 식당 들어가는 입구인데, 어, 정원도 이렇게 예쁘게, 아, 아주 너무 예쁘게 꾸며놔서 들어가기 전인데 기분이 정말 좋네요. 왠지 대접받는 느낌? 음식이 맛있게 나와야 될 텐데 <laughs> 음식도 맛있겠죠? 손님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애들은 며칠씩 뭐 삼, 사 사나가요.
음식이 나왔는데요. 이야, 교수님, 이게 그 정식이에요?
정식이죠.
해물 정식?
아, 이제 여기 식당 이거.
여기 식당의 정식. 이렇게 갖가지 해물들이 나와 있고 너무 맛있게 보이죠? 이렇게 한번 찍어드려 볼게요. 이야, 오늘 점심 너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앞에 view가 참 좋다.
그리고 먹는 장소에서 이렇게 사무실에서 먹고 있는데 view가 이렇게 좋아요. 맛있게 식사하고 커피 한 잔, 바다를 보면서 커피 한 잔 하려고 이렇게 나왔는데 테이블도 초록색으로 예쁜 테이블도 있고, 어, 문구가 있는데 오늘도 당신은 행복이 어울려요. 문구도 정말 기분 좋은 문구가 있어서 커피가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이곳은 우리 하모니 농장 바로 앞에 있는 전경입니다. 저수지가 이렇게 산, 산 아래 저수지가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백 시간 와서 교육을 받았거든요. 화순군 농업기술센터에 여기 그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교육을 하게 됐는데, 그때 오셔가지고 첫 만남을 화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만나가지고 어, 강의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염소를 잘 키운다고 키웠지만 정말 염소를 알고 키운 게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음, 다시 염소를 한번 다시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여기 농장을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때 교육 인원이 꽉 차가지고 받아주지 않는다는 걸 정말 그 다행히 서울분 한 분이 신청했던 분이 취소를 한 바람에 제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달에 와서, 어, 아, 매주 사월부터 칠월 달까지 매주 와가지고 백 시간 교육을 받고, 어, 매번 왔던 곳이고요. 입구에는 이렇게 비파나무, 비파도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살구처럼. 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때하고 조금 다른 점이, 음, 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칠월 이십육일이다 보니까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지금 스프링클러가 돌아가고 있나 봐요. 이렇게 잠깐 보시, 전화상으로 통화했을 때 이 스프링클러를 돌려주면 이게 내부 온도를 많이 낮춰준다고 꼭 설치를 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곳은 부양식, 어, 축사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면 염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십이 년도에 와가지고, 어, 저는 우리 교수님, 우리 지금 이제 스승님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교수님, 스승님 염소 보고 저는 많이 울었어요. 왜 울었냐면 너무 우리 염소들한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염소들을 보면 아기 염소들도 어, 자세히 보시면은 얘네들 이렇게 뿔이 도톰하고 커요. 넓고 크고. 애들이 이렇게 해야지 뿔이 도톰하게 커야지 애들이 이제 정상적으로 성장을 해가거든요. 이 염소가 앞에서부터 전구부터 크기 시작하기 때문에 뿔이 이렇게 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아이들이 이렇게 커요. 안녕. 뭐 달라, 뭐 달라고. 그래요, 정말 여기는 그 우리 교수님 농장은 레벨이 달라요. 염소를 키우는 스킬이 달라서 지금 제가 이렇게 연락 없이 불쑥 찾아왔거든요. 불쑥 찾아와가지고 허락도 안 받고 막 지금 찍고 있습니다. <laughs> 얘네들은 이제 장이 정말 길어요. 키도 크고 장도 길고 또 체폭이라고 하죠. 우리가 염소가 체중이 좀 많이 나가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어, 잘 아시겠지만 일단 체폭하고 체장을 봐야 되거든요. 체폭 같은 경우도 앞에서 어, 흉폭을 보는 것도 있고요. 흉폭, 흉폭하고 또 아래에서 이렇게 배 아래에서 허리 부분까지 이렇게, 그리고 앞, 앞에서 봤을 때 또 배 두께, 왼쪽 오른쪽으로 두께, 이렇게 보면 얘네들이 체중을 많이 실을 수 있다 없다를 알 수 있다고 배웠거든요. 네, 정말 염소 좋죠. 저는 제가 호주 가면 이십이 년도에 와서 울었겠어요. 염소들을 보고. 한다고 제가 그 저희 농장이 뭐 이렇게 많이 안 먹이고 그런 것도 아니었거든요. 잘 먹인다고 잘 먹였는데 풀을 많이 먹은 게 아니라, 조사료를 많이 먹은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는 농후사료를 많이 먹였거든요.
지금은 이제 반대가 됐죠. 우리 교수님한테 배우고 지금은 이제 완전히 반대로 키우고 있는데 거의 풀로 조사료 위주로 키우고 있고, 사료는 이제 체, 어, 체중을 실어야 되고 영양을 줘야 되니까 부수적으로 사료를 주고 있는 거죠. 어? 이것은 지금 비것의 방인데요. 뭐, 제 눈에 다 좋아 보여서 <laughs> 우리 여기 교수님 하모니 농장 그, 어, 염소는 일단 차원이 달라요. 교수님께서는 제가 유전자가 좋다, 허리가 장이 긴 유전자를 선택해서 이렇게 염소들이 좋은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니까요. 저한테 되려 유전자 타령하지 말고 잘 먹이라고 하네요. <laughs> 잘 먹이면 이렇게 된다고. 아, 정말 염소들 좋아요. 다 데리고 가고 싶어요. 같이 염소를 키우는 입장에서 어떻게 이렇게 염소를 잘 키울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스프링클러가 천장 위에서 저렇게 돌아가고 있네요. 혹시 보이실란가요? 이렇게 천장에서 이렇게 물을 뿌려주니까 내부에 들어오니까 정말 어, 쉽지 않네요. 아이들이 와, 뿔이 두께가 다르네요. 아주. 저희는 따라가려면 <laughs> 한 오 년? <laughs> 오 년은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저희 집에 지금 어, 이제 오 개월령, 육 개월령, 육 개월 들어가는 아이들이 뿔이 굉장히 막 커지고 몸은 쬐까는데 뿔이 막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한테 여쭤봤거든요. 애들이 몸은 쬐깐해지는 게 뿔이 커지니까 몸집이 작아, 작아지는데, 그랬더니 어, 전구부터 크기 때문에 뿔이 도톰하게 커야 나중에 비육이 잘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얘들은 지금 애들인데, 꼬맹이들인데, 어, 뿔 두께가 달라요. 일반적인 농가들하고 뿔 두께부터 정말 다르고 이미 목선이 막 불독처럼 생겼어요. 우리 교수님 농장은 유기축산이라서 평수를 한 마리당 평수를 많이 줘서 숫자를 많이 키우지는 않아요. 그러다 여기는 지금 일산방인데요. 우리 교수님 집도 올해는 초산들이 세 마리, 네 마리를 다산을 많이 해가지고 어미들이 지금 이유를 시켰는데 회복을 빨리 못한다고, 또 새끼들이 많이 태어나가지고 지금 일산인데 비육해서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어, 너무 아깝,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저희도 초산에서 이렇게 새끼가 많을 때는 빼내는, 빼내는 경우가 있는데, 모축들이 이렇게 키도 크고, 우리 교수님 집의 특징은 키가 커요. 애들이. 롱다리. 그리고 길어요. 장이 길고. 오, 이런 애들 정말 미국에서 나가기는 아까워요. 조금 회복되면 이런 애들은 정말 좋은 애들인데, 아, 웬만한 집에 이산들이죠. 이산들. 웬만한 농가들의 이산. 교육받으러 오는 길에도 바다가 이렇게 쭉 있는데, 이 가는 길도 이렇게 들어오는 길 말고 나가는 길도 이렇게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해남에 저희 스승님, 저희가 멘토로 모시고 있는 스승님을 만나고, 실은 이제, 어, 분만철이 거의 끝나고 어느 정도 이제 안정권에 들어와서 이제 칠월하고 팔월은, 어, 찾아뵈야 될 것 같아서요. 어, 맛있는 거 사드리려고 갔는데 오히려 저희가 맛있는 거를, 어, 사주셔서 먹고 왔습니다. 어, 또 건강한 모습 보니까 좋았고, 저희처럼 염소를 키우면서 이렇게 실력 있는 이런 분들을 멘토로 모시면서 하는 것도 굉장히 큰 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앞으로 또 사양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가르침을 주셔서, 어, 좋은 에너지 받고 돌아갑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